그렇지, 거북이 찬스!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노자리 키키키키키키 이히히히.
방금 들으신 대사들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아마도 듣자마자 특유의 어투 때문에 바로 알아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만은 바로 하스스톤 프로게이머 플러리님입니다. 하스스톤의 유명 인사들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하스 선수 소개. 선수 소개 영상의 첫 번째 주인공은 하스스톤 마스터즈 코리아의 마지막 황제, 요즘은 슈마메 프로로 더 널리 알려진 선수 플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플러리, 본명 조연수. 플러리란 이름의 유래는 바로 하스스톤 도적카드 폭풍의 칼날, 영명 블레이드 퍼리에서 따온 것이며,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원래는 도적 장인으로서 하스스톤 커뮤니티에선 유명한 플레이어였답니다. 고블린과 노움 전후로 주문 도적이 랭크를 점령하고 있을 때 전설 상위권에서 누구나가 인정하는 최상위 도적 플레이어 중 한 명으로 하스스톤 프로씬에 꽤나 오래 몸을 담아오기도 한 선수지요. 닉네임 플러리 말고도 그분을 로겨란 별명으로 부르는 모습을 가끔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는 원래 플러리 선수의 한국 서버용 본 계정 아이디의 닉네임이 로맨틱 겨울이었기 때문에 이를 줄여서 로겨라 부르게 된 것이지요. 플러리 선수는 하스스톤 프로씬에 이천십사 년부터 꾸준히 참가해오고 있는데요. 가장 큼지막한 대회 수상 경력만 말씀드리자면 이천십사 년에 에이치씨씨 시즌 일에서 사 강, 이천십오 년도 하스스톤 마스터즈 코리아 시즌 일 사 강 등등 국내외 거의 모든 하스스톤 대회에 꾸준히 참가하며 좋은 성적을 거두긴 했지만 매번 결승전 앞 문턱에서 좌절하며 많은 동료 선수들에게 실력은 의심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꾸준한 선수지만 우승과는 왠지 모르게 좀 연이 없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지요. 하지만 플러리의 모든 게 달라진 대회가 바로 이천십육 년도에 열리게 됩니다. 하스스톤 마스터즈 코리아 시즌 육, 하마코 시즌 육은 우리나라에서 개최되었던 메이저 하스스톤 대회의 마지막 시즌으로서 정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었답니다. 하마코의 뭐 정말 끝맺음이었으니까요. 시즌 육에서 결승전에 올라가게 된 플러리 선수는 결승 상대로 고스트, 박수광 선수와 맞붙게 되었답니다. 야, 벌써 삼 년이 넘어가는 일이지만 이때 일은 저도 똑똑하게 기억하고 있답니다. 당시 한여름밤의 카라잔 출시와 함께 하마코의 마지막 시즌을 기념하며 무려 롯데월드 메인 스테이지에서 결승전이 크게 치러졌는데 스테이지도 예쁘고 스케일도 커서 몰입해서 보았던 게 기억이 납니다. 하마코 육 결승전에서 결전 끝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게 된 플러리는 하마코의 마지막 황제란 별명을 얻게 됨과 동시에 유명세를 타게 되었답니다. 우승 후에 개인 방송 쪽으로도 시청자가 모이기 시작하며 스트리머로서의 모습도 보여주기 시작했지요. 이때부터는 아마도 여러분이 익숙한 로겨씨의 모습들일 거라 생각해요. 이천십육 년에 인기세를 이어서 이천십칠 년도엔 하스스톤 글로벌 게임 한국 대표로 선정되어서 사 강이란 좋은 성적을 남기기도 했으며 프로팀 캐 카론? 카론? 카론이라는 거 맞지 이거? 어, 프로팀 카론을 거쳐서 현재는 유명 프로게임 구단 씨나인에 입단해서 프로게이머 및 스트리머로서의 모습을 이어나가고 있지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에이치티씨 케이알비에스 씨엠 인비테이셔널에서 이야, 그 유명하디 유명한 퀘스트 도적 사면 대역전승을 만들어내며 가장 어썸하고 짜릿한 장면을 연출해내기도 한 플레이메이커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요.
사뎀 사뎀 그리고 핸드에 있는 돌진 하수인 다섯 번.
계산하고 있어요. 계산하고 있어요.
플러리 선수 이번 턴의 게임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자, 데미지 들어가요.
클라우드나인 역스윕!
들어가요. 자, 그림자 밟기. 아, 이게 깍지가 해줬고요. 양조사도 있고요.
아름다운 운영이었습니다. 플러리 선수
자, 충분히
너무 아름다웠어요.
만끽해도 돼요. 잘하고 있습니다. 사 데미지 그리고 마지막 그림자 밟기 멧돼지 나가면서 저 인터뷰합니다.
마무리됩니다.
플러리 역올킬을 기록하면서 클라우드나인 최종 진출전으로 향합니다.
야, 이게
경력은 여기까지만 살펴보고 여기서부터는 한번 실제로 이 플러리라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하스스톤 관련으로는 정말 꾸준하고 지독하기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육 개월 전에 하스스톤 대전승 사만 승을 달성하며 아시아 서버 프로 중에서 정말 압도적인 승수를 자랑하고 있지요. 그만큼 하스를 꾸준히 플레이하고 사랑하기로 유명한 유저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이에 대한 증거 중 하나가 돈이 많이 들어가기로 유명한 이 하스를 무과금으로 프로까지 즐기고 있는 미친 모습이랍니다. 워낙 플레이를 많이 해서 골드로도 팩을 충분히 살 수 있으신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몇 안 되는 순수 무과금 유저이면서 웬만한 카드가 다 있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게임을 많이 플레이했는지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하지요. 하스 외에도 플러리는 개인 방송에서 여러가지 다른 게임들을 진행하고 있기도 하답니다. 대표적으로 했던 게임으로는 스타크래프트, 마리오카트, 뿌요뿌요 테트리스, 그리고 최근에 가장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가 있지요. 다른 여타 게임들을 플레이할 때는 하스스톤을 할 때 멋있는 모습은 어디다 팔아먹었는지 어딘가 허당 같은 모습을 보여주며 웃음을 자아내지요. 요즘엔 슈마메 배틀을 자주 플레이하십니다만은 정말 매판 매판이 명장면이라고 해도 될 만큼 맛깔나게 지십니다. 이건 저도 영상을 만드는 입장에서 참 부러운 것 같아요. 야, 어떻게 저렇게 신박하게 죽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너무 허당 같아요. 그래도 참 신기한 게 슈마메를 못한다는 이미지에 비해서 얼마 전에 배틀 S랭크를 달성하기도 하며 마리오 실력이 많이 성장했음을 보여주기도 했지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분은 마리오를 못하는 건 아닌데 그냥 질 때 너무 임팩트가 크게 져서 못한다는 이미지가 정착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플러리 하면 역시나 특유의 어투를 언급하지 않고 넘어갈 수가 없지요. 게임을 플레이할 때마다 따라하기 힘든 유니크한 말들을 자주 말씀하시는데 뭐 예시로는 이런 것들이 있답니다.
제발 이 게임 우승, 제발! 제발 이 게임 우승! 그냥 가면 우승시켜주겠지 이거? 또 여기서 이상한 변수 없겠죠? 나한테 이러지 마세요. 아! 이거 보세요! 진짜 나한테만 이러죠! 이번에 토가 땄더니 죽었잖아요! 으아! 나 오늘 못 이겨, 안 이겨지는 날이야. 그냥 이게 안 이겨져요 게임이. 이런 날이 있어요. 그게 오늘인가봐. 으아! 진짜 너무 억울해. 게임 진짜 죽여버려.
이게 왜?
핫소스통이란 단어도 아마도 방송 중에서 나온 단어로 아는데 은근히 중독성이 있는 이 말투 때문인지 요즘 다른 하스 스트리머들 방송의 채팅창이나 유튜브 제 댓글창 같은데도 플러리 선수의 말투를 따라한 듯한 댓글이나 채팅들을 손쉽게 찾아볼 수 있답니다. 개인적으로 어투 시리즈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클립은 역시나 슈마메 하면서 나온 이거.
한 대 더 맞아라. 그렇지, 거북이 찬스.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어, 아이씨.
까부기 찬스 비하기 어려울 것이다. <laughs> 게임 실력도 좋고 재밌지만 어딘가 뭔가 허당 같고 부족해 보이는 신기한 남자 조연수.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하스스톤 프로 선수분 중 한 분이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소개를 해보고 싶었답니다. 하스스톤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만큼 하스스톤 프로씬과 커뮤니티도 조금 더 활성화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한번 이렇게 소개 영상을 만들어보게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몇 분 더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니까 다음 영상에 누굴 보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뭐 괜찮다면 제가 한번 그분께 연락이 가능하다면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예, 이번 영상을 만들게 허락해주신 플러리님께 감사드리며 밑 링크에 플러리님 유튜브 링크 달아놓도록 할 테니 플러리님도 많이 구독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빠이빠이.